네, 안녕하세요. 이제 모의 면접 어플리케이션이 실제 핸드폰에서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어플리케이션을 실행시키게 되면은 이런 로그인 창이 뜨게 됩니다. 이제 로그인을 하기 전에 이제 회원 등록이 안 돼 있다고 하시면은 아래 회원 등록 버튼을 통하여 이제 회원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이름, 생년월일, 아이디, 비밀번호를 통하여 회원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후에 등록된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로그인을 통하여 메인 화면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메인 화면에는 모의 면접과 모의 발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네, 먼저는 모의 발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의 발표는 발표자를 도와주기 위한 기능입니다. 여기 기능을 들어가게 되면은 카메라 전후 그리고 타이머 on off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머를 설정할 수 있는데 이 타이머 설정할 때는 발표 시간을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예시인 만큼 십오 초로 한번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에 스타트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어플리케이션인 카메라 어플로 변경이 되게 됩니다. 후에 녹화를 하여 발표 시간 동안 계속 발표자는 발표를 하게 됩니다. 후에 저는 십오 초를 설정하였지만 이 십오 초가 다 지난 후에는 이렇게 자동적으로 카메라 어플은 자동적으로 꺼지게 됩니다. 그리하여 시간 내에 발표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모의 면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의 면접을 선택하게 되면은 이렇게 안내사항이 있고 스타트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상단에 랜덤적으로 이제 면접자의 질문이 나오게 됩니다. 이 면접자의 질문에 대해서 본인이 대답하시면은 에스티티를 통하여 텍스트로 그 문자는 받게 되고 그 텍스트로 받은 것들을 분석할 수 있는 기능을 구현하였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면접을 보게 되어 정말 감사합니다. 어, 음, 꼭 붙어서 정말 같이 일하고 싶습니다. 어, 솔직히 너무 많이 떨려서 정말 생각보다 말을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붙어서 꼭 같이 꼭 일하고 싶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대본들이 나오게 되는데 옆에 화살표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 대본들을 분석하게 됩니다. 말의 빠르기와 부적절한 경고, 그리고 자주 사용하는 사용어를 하나씩 하나씩 피드백을 하게 되고 또한 해당 면접에 대한 질문에 대한 팁도 나오게 되고 본인이 한 면접 대본도 하나하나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가로 이제 면접에 대한 자신감을 붙일 수 있도록 이렇게 어플리케이션을 구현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